걸로 할게요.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다른 분 뭐 어디 가신다 말씀 없으셨으니까 빨리 갈게요. 네, 각 파티 리딩 분들이랑 수성조 들어오세요. 각 파티 리딩이랑 수성조 들어오세요. 아, 그래요? 그럼 그렇게 할게요.
아, 깜짝이야.
그러면은 의미 무기를 울주로 하고 기갑을 치유님들만 굴릴게요. 기조 들어오세요. 공성님도 버프 하나 드릴게요. 파티 하나 껐어요? 네. 웨이브 다 들어오세요.
곡사가 대공포 클릭할게요.
네.
네.
남성분인 줄 알았는데 여성분이시네요. 곡사님.
네. 남자 이름 같은가?
수석도 버프 좀 주세요.
유아인이 저기죠. <laughs> 송이 버프 좀 챙겨주세요.
네, 남자죠.
네.
보스장님, 저기, 고급인데요.
네.
이 부분만 하면 되나요?
네. 1보급도 주시면은 더 빨리 끝나겠죠?
돼지 안 잡아도 돼요, 그럼?
대신 잡으셔야 돼요. 안 되시면 그냥 웨이브가 가서 털게요.
네, 그럼 이 부분만 할게요, 그럼.
네. 머리징도 올려드렸어요. 수성조 별징, 기조 스마일이요. 웨이브 하트 쓸게요. 아, 잠시 호범님.
자, 기지 좀 나가겠습니다. 여기, 지켜섭의 힐령님, 호범님. 호범님 안 오셨습니까? 복강. 호범님. 저 호범님, 방패 1번만 잡고, 그, 채집하는 데까지 좀 달려주세요. 자, 들어갈게요.
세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연막을 때부터 갈게요. 네. 아이고.
잘못된 대상입니다.
자, 방패 2번부터 잡을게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관광하실 때 낙사 조심하세요. 그리고 딜님 혹시 분수 탄작 되시나요? 제가 하러 갔다 올게요. 일단 금성님이 그러면은 좀 이쪽에 리딩 좀 해주세요. 단작 바로 갑니다. 네, 어느 쪽에 좀 잡아주세요.
부활 좀 부탁드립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두 마리 잡을게요. 네, 그냥 뛰어내리세요. 그냥 뛰어내리세요. 엘리 좀 칠게요. 그럼 잠시 대기 좀 해주세요.
Hold on, hold on, please. R.E.S.P.E.C. 내가 널 더 좋아하지만 you don't be nasty. 미치겠어 나의 마음이 커커커커 커져가네. 나 워워워워 죽가예. 오로지 그대에게 반해줘. 사랑한다고 내게 말해줘. Yo, let's go.
네, 잠시만 좀 대기하세요. 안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1번, 방차 1번 좀 잡아주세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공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톡방 옮기겠습니다.
방장이 변경되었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네, 기조 수고하셨어요.
수고들 하셨어요.
기조 리딩님 들어오셨나요? 아직 안 들어오셨네요. 기조 아레이님?
예.
바로 사진 지금 그냥 다 깰게요. 바로 그냥 수영조 들어가세요.
예.
네.
달릴게요.
세 마리 들어와요. 들어오면 한 방 쏴드릴게요.
네.
네, 11분 32초.
어,
파시드 바보 만드는 뭐 방패 1번 찍어주세요. 저거 좀 땡겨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충분해요.
아, 탄이 그렇게 많이 안 남아서요.
아, 3파티 왼쪽, 4파티 오른쪽 갈게요.
계속 싸달라 그래서.
3파티 왼쪽, 4파티 오른쪽이야. 리셋을 그걸로 시키실 건가요?
네, 원 밖에만 나가면 리셋은 됩니다.
아니.
땡겨주세요.
아, 방어 만드는 거 참.
금지징으로 바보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그래서.
네. 12분에 하나 들어오긴 할 텐데, 30초에는,
네.
네, 영상님, 이거 얼굴 좀
11분 30초.
지성조 입막할게요.
대주세요. 리딩.
10분 2초 40초.
11분 35초에 웨이브는 풍 주세요.
아, 32초에 뜨는 거구나.
제 기기조도 다
네.
네.
처음에는 좀 주세요.
<clears throat> 자, 웨이브 몹 들어와요.
네.
경험은 좀 주세요.
수성조 수호님 찍고
1번 6 해놨어요.
예, 좀 주세요.
쏠게요.
네.
머리로 1번
기조도
해놨어요.
해놓을게요.
풍 다 같이 주세요. 네, 내려와서 머리 좀 돌려주세요.
좀 주세요, 지금.
웨이브 검성님들.
참.
응? 뭐지? 시간 잘못 봤나? 아, 잘못 봤네요. 죄송해요. 아, 이게 물음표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
<laughs> 물음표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요?
호 몇 발 남았나요?
포 지금 9발 남아있어요. 두 번 막을 수 있어요.
9발이요?
아, 충분해요.
잡을게요, 이제 세 마리는.
네. 2층 못 쏴드려요.
네, 이거 됐습니다.
네. 저 정리할게요.
여기서
자, 흑떡 깔게요.
바보 안 뜨네요.
검사님들 고갈 찍어주세요. 고갈 찍어주세요. 흑떡
한 번만
손님
깔게요.
좀 부탁드려요.
쏴드릴까요?
예, 예. 한 번만 좀, 잠깐만요. 예. 1번 중에다 좀 쳐주세요.
여기 정리하시고 3파티는, 4파티는 내려가세요. 여기 정리하시고 4파티는 내려가세요. 딜하세요.
쏘지 마세요. 좀 정리할게요.
네. 네.
3파티가 나와야 다 정리할게요. 3파티 용기병.
힐님, 저도 치겠습니다. 아까 안 깼네.
바보 안 됐어요?
가보 다니요.
뭐지? 강습기 누가 깼나? 여기 있는 거?
제가 깼어요.
아, 네. 저희 웨이브 나갈게요.
네, 세 마리 들어와요.
밖으로 나갈게요. 밖으로 나가야 돼요. 잠시만.
세 마리 잡을게요.
저격병 한 마리만 잘라드릴게요. 아,
네,
잡을게요.
그러시겠어요?
잡을게요.
어.
예.
네.
제 용기병 하나 때려잡을게요, 이거.
22, 5,
아, 정신력이 없네.
7, 22. 단말로 한 발 더 쏴드릴 수 있어요.
아이,
대량으로 들어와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어우, 형님 죽겠다.
손님 첨부 드릴게요.
네.
웨이브 들어갈게요. 웨이브 들어가면 용기병 하나 더 잡고 갈게요. 씨발, 라이컨 써야지. 잠시 대기할게요.
그러면 저 뽑으면
아직 치지 마세요. 치지 마, 치지 마.
자, 1번 중에 한번, 네.
잡을게요.
힐님, 리선드 자리로 가세요.
많이 뽑으면 잡을게요.
이렇게 머리 돌려주시고요.
당신요.
지금 탄이 없으니까 이 강습기도 깨고 갈게요, 그냥. 3파티는 이거 강습기까지 깨고 갈게요.
잠깐만요.
Yes.
잡을게요.
이건 정리.
철벽 보러 오는 줄 알았네. 저기서 쪼리 들어오네. 네, 들어갈게요. 네. 아, 결전장, 아, 아닌데? 저기 박혀있는데 왜 들어오지? 그럼 무시하고 들어갈게요.
입구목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아, 웨이브 3파티는 정리할게요, 같이.
예. 예.
네, 3번 점수 할게요, 3번. 3파티만.
아하하. 자, 3번, 4번.
탄 다 쏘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지금 몇 발 남았죠?
지금 광역 두 발 남았고요. 단발 한 발 남았어요. 근데 아직 들어오려면 30초, 40초 남았으니까 그 전에 잡겠네.
방역까지? 네.
자, 계속 할게요. 강충, 추 하나 빠시고요.
잠시만요.
지금 아침에 할 거 없으니까 파면 한 번씩만 넣으세요. 일단 수성도 치유님. 아무나 한번 넣으세요, 그냥. 파면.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못 들어와요. 거의 다 잡았어요. 5%.
어떻게?
네, 죽지 마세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상자 아무나 까시고 링크만 해주세요.
내가
아니, 곡사님 아주 깔끔하게 잘하시네요.
네, 저는 세 발을 쏴달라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와,
<laughs> 광역, 네, 단발,
아니, 싸달라고 안 했는데, 다.
뭐가 나왔나요?
네, 항상 단발로 썼는데
나왔는데요, 이거.
예, 단발로 쓰달라고.
광역으로 쏴달라 그랬어요.
뭔데요?
네.
링크를 해주세요, 제발.
수고하셨어요.
기감님 계신가요?
아, 기갑은 아까 치우님들 올주 하기로 했어요.
오, 축하, 축하.
치우님들 올주 할게요.
네.
아, 기갑으로 올 거, 아, <laughs> 마부부터 돌릴게요.
치우님들만. 아쉽네요.
네.
네. 그리고 뭐 딴 건 뭐 나왔나요?
그냥 영방 두 개하고 그 무게 하나 나왔네요.
네, 영문은 직주할게요.
영문은 없습니다.
아, 영문 없어요? 오케이.
아, 부럽다.
자, 이거 치우님들 굴리고 나머지는 올주 할게요. 치우님들. 하나 양보해주세요.
저는 포기했어요. 먹었어요.
아, 예. 네, 이거 치우님, 알아서 하세요. 이거 굴리실 분 굴리시고 뭐.
포기할게요.
자, 이건 올주예요, 이거.
좀 뺐습니다.
아, 이거 하나 먹었으면 좋겠구만. 진짜. 너무하네.
네, 바나나 올주예요. 스티에는 안 굴렸으니까 최대한 굴리지 마세요. 빨리빨리 가셔야 되니까.
아, 나 무게 뽑았다, 그래.
와,
잘하셨네요.
없는 거, 아, 기갑으로 올 거.
<coughs> 아, 954 하나 먹었다.
아쉽다. 나 안 굴렸는데,
와, 안 먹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자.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